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개그맨 양헌입니다. 공개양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오늘도 경매 물건을 임장하기 위해서 나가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물건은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입찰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번 물건은 2018 타경 103812, 예, 이겁니다. 네. 자, 이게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있는 신대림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 101동 11층입니다. 근데 이 아파트가 대형 평수예요. 전용이 126제곱미터 38평이니까 공급이 아마 한 45, 6평 될 겁니다. 153제곱미터. 큰 거예요. 그래서 대형 평수는 약간 또 환금성도 딸리고 가격이 올라가는 폭이 좀 작기 때문에 고민했는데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 감정가가 6억 7,500이었는데 한번 유찰이 돼서 5억 4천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또 이 물건은 유치권이 또 있고요. 그리고 이 체납 관리비가 1,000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 또 일반 사람들이 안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좀 낮은 가격으로 한번 입찰을 해보려고 해요. 시세가 한 7억 정도? 7억 조금 넘게 가는 것 같아요. 한번 지금 가서 한번 돌아보고 체납 관리비가 어느 정도, 1,000만 원 정도라고 관리실에서는 얘기했는데 위아래로 얼마 정도 되고, 또 유치권을 또 우리 신동아건설에서 뭐 주장하고 있는데 얼마를 주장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또 시세도 한번 부동산 가서 물어보고요. 그럼 저와 함께, 자, 우리 신대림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로 출발! 출발! 아니, 출발 아니야. 출발! 그럼 유치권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신동아에서 신동아건설에서 뭐 잘 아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돈을 안 주니까 키를 안 주니까 못 들어간 거죠.
예, 신동아건설. 예. 예.
근데 내 집은 아니니까 유치권을 걸어놔야 될 거 아니야.
아, 예.
그거
유치권이 얼마 정도 되는데요?
전 몰라요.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 몰라요.
그럼 전화번호를 한번 주실 수 있나요?
아, 저도 몰라요.
신동아건설?
저희하고 경매팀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예. 아, 당연하죠. 아, 없죠, 없죠.
예, 그러니까 몰라요. 전화번호 모르죠, 당연히.
그럼 어디서 확인해야 돼요, 이걸?
아, 신동아건설 인터넷에서 전화해보세요. 인터넷에서 해갖고.
아, 진짜요?
예. 예, 경매팀하고는 우리하고는 뭐 몰라요. 우리하고 그냥 경매한다는 것만 저희도 알지. 그냥
그러니까 유치권이 뭐 얼마인지 알아요?
유치권이 신동아건설에서 해놓은 거예요. 그 얘기예요.
근데 신고가 법원은 얼마인지 안 들어왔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거는 저희가 몰라요. 그건 저희가 알 수가 없죠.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그거하고 그 안에 뭐 사람 안 살았다는 거 그거밖에 몰라요.
아예 안 살았다.
예, 아예 안 살아. 깨끗해. 제가 들어가 보니까 안 살았으니까 입주를 안 했으니까 안 한 게 아니고 못 한 거죠.
아, 유치권 얼마인지 알아야지.
예, 그건 모르죠.
늦은 거지.
그건 저희가.
관리비는 이게 공용 관리비만,
그렇죠. 관리비가 한 번도 안 살았는 게, 한 번도 안 낸 게, 하여튼 1,000만 원은 안 돼요. 900만 원 넘고.
아, 공용만 말하는 거죠?
그렇겠죠.
안 살았으니까, 그죠?
뭐. 예, 한 번도 안 살았으니까, 아직까지 누적된 그 공용 그것만 얘기한 거지.
아, 알겠습니다.
그것만 내면 낼 건 없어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미래를 창조하는 신동아 건설입니다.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법무팀 유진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바쁘신데요.
네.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경매 물건 때문에 그럽니다.
대림동 말씀하시는 거.
네네네네네.
해당 좀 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정사팀 강민재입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경매 물건 때문에요. 그 대림동에 있는 네, 파밀리 아파트 11층.
예, 예, 예. 네네네.
네, 그 유치권이 얼마 정도 신고됩니까?
아, 그거는 일단 저희가 따로 공개를 안 하는 걸로.
그래도 낙찰을 받아야지, 그 얼마 낼지 알아야지 이게 낙찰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래도 대략이라도 알 수 없을까요?
대략, 예, 좀 그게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거라서요.
1억이 넘습니까?
그것도 한번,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좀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예. 다들 다 궁금해 하시죠. 왜냐면 경매에 참가를 하셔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래야지 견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예, 근데 이게 저희 방침이 그렇게 정해져가지고 일단 그거는 공개를 안 하는 쪽으로 해서 그렇게 정해졌습니다. <laughs>
와, 진짜 너무하시네요.
아,
대략만 말씀, 5천, 대략만 말씀해 주십시오, 진짜.
저희가 뭐 내부적으로 낙찰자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거 아니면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저희 방침이 그렇게 정해져가지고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힌트만 주십시오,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1,000단입니까? 억이 넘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1,000단이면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그게 저희가 <laughs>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럼 또 유찰될 건데요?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일단 뭐 그거 상관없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떠나서 그분들한테도 저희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
예, 예. 1,000단입니까? 1억 넘습니까? 그것만, 예, 아니요만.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와, 진짜 너무하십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원하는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진짜 이게 딱 일괄 비공개로 이제 정해졌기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예, 예,
좀 알려도 그래도 저희는 일단 방침이 그렇게 정해져서 좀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네, 관리사무소 갔다 오고 부동산도 갔다 오고 건설사에 전화를 해봤는데요. 유치권이 얼만지를 안 가르쳐줘요. 그래서 불안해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뭐냐면 이게 웬만한 개인이 유치권을 행사하면 협의도 가능하고 하겠지만 이게 건설사랑 유치권이기 때문에 이게 얼만지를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뭐 샤시를 뭐 고치고 뭐 이런 뭐 배수, 화장실 이게 아니라 건축 처음 입주할 때부터 못 들어간 거는 잔금을 못 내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대림동 이 아파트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경매장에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낙찰이 되는지 아니면 또 그날 경매 고수들이 그 눈독을 들이고 있는 대지가 있습니다. 독산동의 대지. 그건 얼마에 또 낙찰될지가 궁금도 하고, 하여간 요번에 신대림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